저는 봉천동과 방이동의 투룸빌라 두 채를 이천이십일 년도에 매수해서 모두 전세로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최근 보증보험 가입 요건 강화로 전세값이 많이 떨어졌고 또 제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돈이 많이 부담이 됩니다. 손해를 보고라도 두 채 모두 팔아야 할까요? 아니면 한 채만 팔고 조금 더 버텨볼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이십일 년도를 제가 더듬어서 생각해 보면 삼, 사 년 전인데 어떤 신축인지 구옥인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이분이 가장 분양가가 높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높은 분양가에는 어, 사지 말라고 했거든요. 기존에 있는 것들은 저렴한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은 사더라도 그런 걸 구입을 했다면 지금은 손해보지는 않아요. 저렴한 걸 샀다면. 매수 타이밍에서 매수 가격이 너무 높았다. 빌라를 잘못 산 게 아니라 매수 가격이 너무 높은 걸 사, 사버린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뒤후에 이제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우리가 전세 사기가 터지고 전세 사기를 막는다고 보증보험 가입 요건을 강화시켜버리고 보증보험 가입 요건을 강화시켜버리다 보니까 오피스텔과 달리 전세 가격이 많이 내려가고, 그러면 전세 가격이 내려갔죠. 전세가가 얼마가 내려가든 내려갔는 금액만큼 월세로 환산해서 받을 수 있다면 그거는 뭐 돈의 문제지 어떤 상관이 없죠. 많은 오피스텔들이 주택가에 있거나 이런 데는 전세가 내려가는 걸만큼 월세를 받지를 못해요. 월세 안 들으려고 하니까. 이런 경우가 만약에 이분이 해당된다면 둘 다 상황을 봤을 때 잘못 산 거예요. 이거는 전세가가 내려가는 만큼 그만큼 월세는 지금 잘 나와요. 나 오천만 원 그 돈을 내줬는데 이십오만 원 월세 나 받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그거는 가치가 떨어진 건 아니니까 굳이 고민할 필요는 없겠죠. 전세 가격이 떨어져서 갭이 어느 정도 크냐. 이 갭이 매수 금액하고 차이가 오천만 원 이상으로 갭이 너무 커졌다. 칠천만 원씩 이렇게 커졌다. 그럼 이거는 둘 다 매도예요. 이거는 둘 다 매도가 괜찮아요. 오피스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도 과거에 제가 계속 사라고 얘기했잖아요. 저렴할 때 구입하신 분들은 아무리 흔들려도 손해 볼 수가 없어요. 오, 육 년, 육, 칠 년 전에 사는 사람 분양가보다 다 높기 때문에 가격이 내려와도 높아요. 갭으로 이렇다면 이렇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월세가 굉장히 높아서 수익률이 좋다. 만약에 이렇다면은 이거는 보유예요. 한 채는 일 번이고 한 채는 이 번이다. 그러면 한 채는 팔고 한 채는 보유예요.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개를 가져갈까 두 개 갈까 미련을 버릴 때는 다 버리고요. 괜찮다 이런 정도로 계산을 했었을 때 괜찮아 그러면 다 갖고 가고요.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다 버리고요. 이렇게 의사결정 하시기를 어, 제 의견을 드립니다.